자지 푸딩 おいしいですよ.やめてください.
멈추세요.
죄송합니다. 아, 내가 왜 그래도 푸딩까지 붙였잖아. 자지 おいしい 하면은 문제가 있으나 자지 푸딩 おいしい 하면은 자지 푸딩 おいしそう.
자지 푸딩.
그냥 어떤 맛이냐면 우유를 농축한 거야.
에바 쌈바 열라 맛있음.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어, めっちゃおいしいね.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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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친 또라이 새끼. 미친 자지 또라. 아, 이건 진짜, 이거는 진짜 気持ち.
おいし 아니고 気持 ち?
어, 이건 気持ち야. 이거는 기분이 좋은 거야.
気持ちです?
언니, 혹시 말차까지 먹을 수 있겠어?
당연하지.
자지 푸딩 다 먹어봐. 오, 이거.
미안, 난 자지 푸딩 아주 사랑해.
자지를 사랑하는 거야, 자지 푸딩을 사랑하는
너 그런 신나는 드림 어디서 배웠어?
살면서 어느 정도 배운 거죠? <laughs> 자지 푸딩이 めっちゃおいしいね. 자지가, 아, 자지 푸딩가?
미안해.
탱글탱글 탱글 탱글. 아, 개또라이 새끼네. 에- 에바임. 제발 한 번만 먹어. 제발. 응, 미친놈이야, 이거. 저는 제 이 두 새끼 때문에 일본에 이민 올 마음이 있을 만큼. 아, 푸딩 때문에 이민 싹 가능.
아니고?
왜 안 됨?
맛있다.
아니, 이거 에바 쌈바 진짜 나 지금 래퍼가 돼. 래퍼가 돼.
나 래퍼가 돼.
래퍼가 돼.
나 진짜 래퍼가 돼.
래퍼가 돼.